하도 지도를 많이 하니까 이제는 알 것 같아요. 애들이 왜 공부를 못하고 어떻게 공부를 잘하게 되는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일 년 차 의대생 학원 메디프리뷰 원장 권양입니다. 네, 의대생 학원 이러면은 이제, 아, 의대 보내는 학원으로 이제 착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고 저희는 이제 의과대학 입시를 통과한 의대생 학생증을 가진 사람들만 대상으로 합니다. 이 의대 공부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리고 또 의과대학에는 유급이란 독특한 제도가 있어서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공감하시겠지만 학교 다니면서 아, 너무 힘들다, 이런 거 좀 도와줄 만한 학원 같은 거 없나 하는 생각들을 누구나 한 번쯤은 했고, 실은 저도 했거든요. 근데 그리고 졸업을 하고 나서 이제 우연치 않게 기회가 닿아서 학원을 만들게 됐습니다. 네. <laughs> 어, 이건 제 영업, 영업 비밀인데 이런 걸 말씀드려도 될까 모르겠네요. 네. 세상에 공부는 두 가지가 있어요. 경시대회가 있고 시험 공부가 있거든요. 네. 경시대회는 기출이 없고 시험 공부는 기출이 있죠. 여러분들이 의대에서 시험 보는 것은 바로 기출이 있는 시험 공부입니다. 그래서 A는 B다, 뭐 인생은 뭐다, 어쩌고저쩌고 얘기할 때 여러분들 많은 얘기 듣지 않나요? 의대 공부는 뭐다? 족보다. 누군가 음, 당신보다 공부를 잘한다면 그 사람이 당신보다 머리가 좋은 것도 아니고 오로지 족보를 잘 본 것이고, 당신도 누군가보다 좋은 성적을 거뒀다고 해서 머리가 좋은 것도 아니고 역시 족보를 잘 본 것입니다. 그런데 족보를 잘 보는 것이 생각만큼 쉽지는 않죠. 어쨌든 족보에 초집중을 하면 의, 의대 성적은 그렇게 의대에서 유급을 당하는 건 막을 수 있을 겁니다. 하나만 더 제가 첨언을 해드리면, 시험 문제 이제 공부하실 때 그 삼 등분해서 공부하는 걸 전 추천해 드려요. 난이도에 따라서. 그러니까 보면 맞출 수 있는 문제, 좀 노력해 맞출 수 있는 문제, 노력을 많이 해 맞출 수 있는 문제. A, B, C 과목을 다 공부를 갖다가 하나씩 하지를 마시고 먼저 쉬운 것부터 A 쉬운 거, B 쉬운 거, C 쉬운 거, 그 다음에는 이 단계로 쉬운 거, 마지막으로 다 올려버리면은 큰 문제 없이 어, 학교는 졸업을 할 수가 있죠. 문제는 내가 투자해도 풀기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가 쓱 봐도 풀 수 있는 문제를 못 보고 들어가서 당하는 게 유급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저희 회사 선전 같지만 유급을 당하는 거는 물에 빠지는 거하고 똑같아요. 음, 수영을 아무리 잘해도 물에 빠진 사람은 스스로 나오기 어렵다고 하죠. 만일 뭐 그런 일 없으셔도 되겠지만 유급을 당한다면 지체 말고 찾아오십시오. 실은 이제 그 의과대학을 졸업을 하고 이제 바로 응급실에서 이제 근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그건 조금 어려워요. 어려운데 어깨너머로 배우는 건데 그걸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갖고 실은 그냥 단발성으로 그런 강의를 한번 만들었었는데 어, 너무 재미있고 성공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강의는 스팟으로밖에 못하니까 늘 할 수 있는 걸 찾아보다가 아, 그렇다면은 의사 국가고시학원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의사 국가고시학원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의사 국가고시학원 처음 만들었을 때도 참 재미, 좋은 일이 있었죠. 그때 어, 서울의대 여학생이었는데 개인 사정으로 졸업을 하고 오 년간 시험을 안 보고 다른 일을 했던 친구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와서 자기는 이 개년 계획이니까 부담 갖지 말고 시험을 합격하게 해달라고, 첫 해 첫 학생이었죠. 그런데 그 친구도 열심히 하고 해갖고 이 년이 일 년으로 단축돼갖고 그해 제가 이제 의사를 만들어줬고, 제가 너무 고마워서 청진기를 선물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학원만 이십일 년을 하다 보니까 다 성인 남녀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주변에서 뭐 한 번쯤 해봐라. 그러니까 저한테 물어봐요. 너 아, 아는 남자 의사 많은데 누구 없냐? 아는 여자 의사 많은데 누구 없냐라고 이제 생각해서 저 때문에 만나갖고 뭐 밥 먹고 뭐 하고 하다가 부부가 된 사람들이 꽤 많아졌어요. 그리고 이제 더욱 관심을 갖게 됐고요. 무엇보다도 요즘에 이제 결혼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어요. 어, 이렇게 배경보다는 본인의 능력을 우선하는 쪽으로 많이 달라졌죠. 그래서 옛날에는 그거를 상향혼이라고 하고 요즘 이걸 동질혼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이제 고객들은 이제 집안보다는 직업 위주로 가다 보니까 이 매니저들도 직업에 대한 이해가 뛰어난 사람이 더 매-, 좋은 매칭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요. 봄봄 닥터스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저희 회사는 대표, 커플 매니저, 어, 고객 모두가 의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사업의 본질은 이제 여러 가지로 설명한 분이 있지만 제가 그 중에 마음에 들고 수긍하는 거는 음, 타인의 불편을 해결해주고 그에 대한 대가를 받는 게 이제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이 학원 사업에 많이 관심을 갖다 보니까 제가 늘 보는 사람들은 젊은 의사들입니다. 그래서 오로지 그분들의 불편이 제 눈에 띄기 때문에 아마 그분들의 불편에 대해서 관심을 갖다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대표죠. 네, 당연히 사업입니다. 사업은 세상이 변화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대처하고 따라가면서 내가 맞고 틀리는 과정을 이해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사업의 세상에 비하면은 인체는 천천히 바뀌기 때문에 사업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또 규제가 많죠. 사실 한국의 저 의료 현실이라는 게 당장 디지털 헬스케어도 그렇고 뭐 원격 의료도 그렇고 규제도 많은데 비해서 사업은 너무나 자유도가 높아갖고 저는 사업 쪽에도 관심이 많습니다. 의대생의 벼슬은 소속 학교, 학교 랭킹이죠. 네. 하지만 의, 의대를 졸업하고 의사가 되면 의사의 벼슬은 내가 무슨 과 의사이며 어떤 일을 하느냐입니다. 음. 내가 속한 학교 랭킹이 높다고 거기에 안주하지 마시고, 또 내가 속한 학교 랭킹이 낮다고 그걸로 의기소침해하지 마시고요. 음. 의대 바깥의 세상, 의사가 돼서 내가 무엇을 하고 어떤 의사로 살 것인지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셨으면 합니다.